마름모 ABCD에서 자, 여기 또 정사각형 문제인 것 같아. 자, 마름모들 보니까 여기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지. 여기 수직인 거고 이등변, 이등변. 나 여기 수직인 거 알지? 여기 길이도 마름모다 보니까 여긴 것도 알지? 여기 각 두 개 같아서 30도다 보니까 전체가 60도가 되어서 이 정삼각형이 되는 거 알지? 60도, 여기도 60도, 여기도 60도. 그러니까 이등변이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. 여기 60도면은 180에서 60도 빼서 나누기 1 하면 얘가 돼야 되니까. 정삼각형이다 보니까 전체 길이가 6이 될 거고 그 길이의 반이 y가 되겠지? 3. 3이고 아까 x는 6이었고 z는 90이었지. 그래서 99.